뭐 그렇게 치면은 인류의 역사 전체를 보면은 생산량이 증가했으니까 인구가 증가했으니까 당연히 과학기술 어? 좋은 영향, 좋은 영향 미치는 거지. 그게 왜 지금 어?
나, 나와서 얘기하세요. 안녕하세요.
그냥 문화연대 기후운동 배우는 스콜라로서 활동하는 그런 잘 사람입니다. 환경오염, 기후위기,
나는 잘 모르겠어. 항상 할 때마다 다들 좋은 얘기야, 맞아. 그렇게 사는 게 맞지. 근데
그 기후위기가 갖고 있는 너무 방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
이게 전부 이게 이게 제 나고 이게 추가한 거고
이건 제가 작업한 아니면
난 그냥 움직일 거예요.
근데
쌀도 없어지고 보리도 없어지고 커피도 거대한 숫자가 들어오면은 이게 다 되게 남의 일 같잖아요.
그러니까 돈이 있으면은 살 수 있는 거잖아요.
유전유제 부정유제.
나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.
남의 거 뺏어서 사실 사는 건데 항상 당장 포르쉐 타고 싶은 건 맞잖아.
<laughs> 오늘과 좀 다르게 좀 계획을 잘 짜야 될 것 같아요.
사람이 많으니까 커튼이겠죠?